Diana and Roma.
와우! 봐! 출구를 찾아야 해. 우와! 아이디어! 나나나나나. 구해주세요. 도와주세요. 미로에 갇혔어? 응! 우리가 도와줘야 해. 하지만 어떡해? 올리버를 구할 열쇠를 찾아야 해. 가자. 예! 안 돼! 파란색? 파란색. 고마워, 올리버. 시작하자. 예! 열어, 열어. 와우! 난 풍선이 좋아. <laughs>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. <laughs> 마지막. 여기에는 열쇠가 없어. 내 차례야. 선물 상자. 열쇠는 한 상자 안에만 있는 것 같아. 이거. 안녕. 장난감뿐이야. 다음. 안에 뭐가 있어? 이게 뭐지? 팝잇. 와우, 멋져. 하지만 열쇠는 어디에 있지? 열쇠를 찾아야 해. 헉! 열쇠. 잘했어. 아, 최고야. 와! 예! 다음 단계. 빨리, 빨리, 올리버. 아야! 헉, 안 돼! 분홍색. 알았어. 아, 플라밍고. 하하하하하.
냠냠냠. 냠냠냠. 로마! 열쇠를 찾아야 해. 서둘러야 해. 함정이야. 안에 열쇠가 없어. 안 돼. 이제 나야. 우와. 예? 아하하. 두 번째 열쇠. 예! 잘했어. 봐. 안 돼. 초록색. 다음 색깔. 가자. 아. 헉, 오리. 봐봐, 봐봐. 나나나나. 여기에는 열쇠가 없어. 정말 멋져. 아, 열쇠. 예! 좋아. 와! <laughs> 저게 뭐야? 아! 아! 빨간색. 멋져. 빨간색. 우와. <laughs> 여기에는 열쇠가 없어. 다시 해보자. 우와! 멋진 장난감. 정말 귀여워. 너무 아름다워. 네 번째 열쇠를 찾았어. 예! <laughs> 두 개 더. 예! <laughs> 잘했어. 안 돼. 보라색. 놀라워. 흥미로워. 헉, 블록이 정말 많아. 너무 재밌어. 마지막.
헉, 잊어버렸어. 열쇠를 찾아야 해. 여기에는 열쇠가 없어. 그래. 이런. 보라색 확인해보자. 공. <laughs> 이제 열쇠를 찾아보자. 이게 뭐지? 찾았어. 쉬워. 다섯 번째 열쇠. 예. 고마워. 천만에. <laughs> 오, 빨리. 헉, 알겠어. 하얀색. 멋져. 흥미로워. 안에 뭐가 있을까? 헉! 거품. 좋아. <laughs> 너무 재밌어. 하지만 열쇠는 없어. 얼음. 어? 안에 열쇠가 보여. 마지막 열쇠는 어떻게 얻을 수 있지? 얼음을 녹일 수 있어. 랄라랄라라. 뜨거운 물. 좋은 생각이야. 예! 마지막 열쇠. 완료! 야호! 예!
예.
올리버, 이리 와.
올리버, 이리 와.
<laughs> 예! 고마워. 안녕.